각 국가마다 입법부 형태는 조금씩 다른데요. 단원제를 선택한 국가들도 있고 다원제 일종인 양원제를 선택한 국가들도 있습니다. 미국을 비롯해서 영국, 프랑스, 이탈리아, 일본처럼 양원제를 선택한 국가들은 전 세계에 약 70여 개 국가가 있습니다. 양원제를 선택한 국가들이라 할지라도 그 제도를 선택한 역사적 배경은 조금씩 다릅니다. 최초로 양원제를 선택한 영국의 경우는 귀족, 평민 각각을 대표하는 양원의 형태로 출발을 했습니다. 미국의 양원제를 선택한 배경은 조금 다른데요. 처음 미국이 건국하게 된 계기가 강력한 영국이라는 권력에 맞서기 위해서 독립된 주권국가의 형태를 가졌던 13개의 주들이 모여서 정치적 동맹체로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1783년에 파리 조약으로 영국이 미국의 독립을 승인하면서 미국은 각 주들이 모여서 연합된 정부 형태를 갖고자 했습니다. 미국이 건국할 당시에는 단원제로부터 출발을 합니다. 제4대 대통령 제임스 매디슨 대통령 때부터 양원제를 택하게 되는데요. 주의 크고 작음과 상관없이 독립된 주권을 가진 주들을 대표하는 사람의 숫자는 같아야 한다라는 의견에 따라서 상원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상원은 주를 대표하는 사람들이 모인 의사결정기관 입법부입니다. 그래서 이 상원은 범국가적 차원의 중차대한 일을 결정하게 됩니다. 행정부가 가져온 외교 안건에 대해서 처리를 한다거나 외국과의 조약, 전쟁의 선포, 군대를 파병하는 일들을 결정하고요. 중요한 관료를 임명하는 데 동의를 하는 역할도 하게 됩니다. 상원, Senate들의 임기는 6년입니다. 6년에 한 번씩 한꺼번에 뽑는 게 아니라요. 3분의 1씩 나누어서 2년에 한 번씩 부분적으로 상원을 뽑게 됩니다. 이것은 한꺼번에 여론에 따라서 상원이 다 바뀌어서 국가 전체의 방향성이 급격하게 바뀌는 것을 막는 역할도 하고요. 또 기존의 상원 의원들이 새로 들어온 상원 의원들이 자리를 잡는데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하기도 하는 아주 효율적인 방법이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미국의 상원 의장은 부통령이 겸직을 하게 됩니다. 행정부 관직인 부통령이 상원에서 한 표를 행사하지는 못합니다. 대신에 상원 의장을 맡은 부통령은 50대 50으로 표가 똑같이 나뉘어졌을 때 캐스팅 보트를 던져서 결정을 하는 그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진정한 의미의 입법부의 수장은 상원 의장이라기보다는 Speaker of the House, 하원 의장을 의미합니다. 하원 의장은 하원 의원들이 투표를 해서 과반이 넘으면 결정을 하게 되기 때문에 주로 자기 당 사람을 뽑기 때문에 하원에서 다수당의 원내대표가 하원 의장직을 맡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렇다면 하원 의원들, House of Representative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미국이 처음으로 독립전쟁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영국의 무리한 과세에 맞대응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때의 표어가 No taxation without representative입니다. 대표 없이는 과세할 수 없다. 바로 이 중요한 역할, 미국 전반에 걸쳐서 경제나 세금에 관련된 문제를 미국 국민의 대표, 시민들의 대표가 처리하는 것은 마땅하다고 생각을 한 거겠죠. 경제나 세금에 관련된 중요한 사안에 대해서 결정을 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 예산 법안 심의와 같은 역할을 주로 하원에서 결정하게 됩니다. 그뿐 아니라 중요한 공직에 대한 파면권도 하원이 가지고 있습니다. 예로 대통령의 탄핵도 결정하게 되는데요. 대통령 탄핵의 경우에는 하원에서 결정이 되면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상원까지도 가서 결정을 하게 되는 중요한 일이 되겠죠. 미국의 양원제도는 장단점이 있습니다. 한꺼번에 편파적으로 졸속 처리되는 일들을 막을 수 있는 상원과 하원이 분리돼서 서로 견제와 균형의 논리로 안정되게 입법부가 운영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단점은 분화되어 있다 보니까 어떤 일을 결정할 때 시간이 오래 걸리고 지연되거나 쉽지 않은 그런 단점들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미국의 양원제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눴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